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3년형 제네시스 GV80 약 한 34,000km 정도 탄 차량입니다. 우리 차량 소개와 같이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프리미엄 SUV 중에 왜 GV80을 선택해야 할까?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매물도 선택하기 정말 좋은 매물이기도 하니까 한번 비교해 보시고 끝까지 보시고 나에게 맞는 GV80은 어떤 차량인지 한번 찾아보시죠. GV80의 기본 개념으로 본다면 우리 G90의 그 플래그십 세단과는 좀 다른 맥락으로 GV80은 owner driven. Owner driven은 차량을 갖다가 이제 뒤에서 앉아서 이제 딱 가는 게 아니라 운전자가 직접 운전을 하면서 즐거움과 재미도 이런 걸 이제 느끼면서 운전할 수 있는 owner driven의 중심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모델입니다. GV80의 구매 포인트, 제 생각에는 GV80을 구매자들이 왜 많은 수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저도 그 수요자 중에 한 명입니다. 저도 GV80이 출시될 때 엄청 기다려가지고 구매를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이거를 제가 구매했던 이유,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로 생각을 한다면 GV80 일단 첫 번째, 우리나라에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런칭을 하면서 처음 나온 프리미엄 SUV입니다. 독일 3사 나오는 뭐 Q7 또는 뭐 GLE 이런 급들이랑 이제 견주어서 나왔던 모델 제네시스 GV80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 부분에서 저는 뛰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무엇보다도 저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수입차에 못지않는 너무 예쁜 디자인. 이게 지금 벌써 시간이 수년이 지났죠. 5년, 6년, 몇 년이 지났나 모르겠는데 지금 봐도 너무 예쁜 디자인. 향후에 5년 또 지금부터 5년, 10년 뒤에 보더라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서 이 차를 선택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는 기존의 BH 그리고 DH 그때 차량들을 타시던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제네시스가 런칭을 하면서 나도 SUV 한번 타볼까 하면서 넘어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GV80에서는 어떤 옵션들을 선택하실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외관에서 볼 땐 몇 개 없습니다. 썬루프 하나, 그리고 휠 하나. 그거 말고는 이 옵션이 뭐가 들어가는지 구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휠을 한번 먼저 보시면 20인치 휠이거든요. 미쉐린 타이어 적용되어 있죠. 20인치 휠이고, 우리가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휠은 기본이 19인치, 그리고 지금 적용되어 있는 20인치, 그리고 22인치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다 좋은 거 들어가요. 19인치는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고 20, 22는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실내 옵션들을 한번 볼게요. 일단 눈에 탁 바로 튀는 게 이제 실내 시트 옵션입니다. 여기 지금 실내 핸들이나 이런 모양들이 차들이 보면 이렇게 요 투톤으로 해가지고 많이 옵션이 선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안에 보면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옵션입니다. 2 옵션이기 때문에 요런 이제 우드 선택부터 해가지고 시트의 재질 요런 것들 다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옵션가가 많이 비싸요. 그래서 계기판도 하이테크 옵션 들어가 있죠. 하이테크가 들어가야지만 이 계기판에 요런 이제 전자식 계기판이 이제 들어갑니다. 아니면 바늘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거든요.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나는 이렇게 이 듀얼로 나뉘어져 있는 게 또 좋은 이유가 개방감도 개방감인데 여기 이렇게 딱 하나 받쳐주는 대가 있으니까 전복이 되더라도 일반 파노라마보다는 좀 안정감이 느껴진다. 전복이 나서는 안 되겠지만. 자, Popular 옵션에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묶여 있는데 우리 첫 번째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면 유리창에 보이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Popular 옵션에 같이 묶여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1, 우리가 운전할 때 안전사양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깜빡이 넣으면은 이렇게 측후방에 이렇게 카메라로 보여주거든요. 아니, 사이드 미러 있는데 왜 굳이 카메라로 보여주나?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갔는데 이게 언제 필요하냐? 운전하다가 비 엄청나게 오는 날 그냥 사이드 미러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비 오는 날 이걸로 보면은 고속도로나 어디나 이런 차선 변경할 때 막 대길입니다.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사이드 미러에 깜빡이로 해가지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컴포트에는 이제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 이 Popular 옵션은 정말 수요가 많은 옵션들을 묶어 가지고 좀 싸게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Popular 옵션이거든요. 내가 사고자 하는 차량의 Popular 옵션을 한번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내용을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GV80 구매 시에 제 생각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이제 실내 옵션이 들어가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 그리고 Popular, 엔간한 뭐 많은 옵션들이 묶여 있는 Popular, 이렇게 세 가지 옵션들이 들어간 것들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 차는 23년형 제네시스 GV80 34,000km 정도 탄 모델이고, 초기 소모품이나 이런 거 교체 부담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3만 정도면은 사실 뭐 길들이기나 뭐 최적화 이런 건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제 그냥 정말 타기만 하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지금 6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초반대 차량이고 신차 대비 금액대가 진짜 거의 천몇백만 원, 거의 뭐 2천 가까이 빠지지 않았나? 그 정도 생각이 드는데 신차 가격 대비 상당히 많이 빠진 금액에서 GV80 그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신차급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제일 장점이 뭐냐면 가격대는 쭉 빠졌지만 신차 보증은 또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제조사 보증이 남았냐 안 남았냐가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이 차는 보증이 남아있다. 아직 신차 제조사 보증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선택하기에 좋은 차량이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하이엔드모터스의 GV80 진짜 이 차 말고도 너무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떤 매물이든 어떤 옵션이든 어떤 색상이든 원하신다면 저희 하이엔드모터스 홈페이지나 그리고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제네시스 GV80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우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